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진해 중원로타리 대한애국당 천만인 서명운동본부에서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위한 서명운동과 대한애국당 입당 운동이 벌어지고 있는 중원로타리입니다. 저는 여기 지금 뭐 이야기 방송에서 오늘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스케치만 하고 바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지금 이른 아침이라 이제 준비 중이라서 아직은 가끔씩 서명을 하고 계십니다. 일단 저는 오늘 뭐 이야기 방송에서 실황을 하기 때문에 일단 주변 스케치만 하고 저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야기 방송 사장님이 오늘 또 고생하시겠습니다. 예, 여기 우리 당원 동지들, 우리 지금 애국동지 한 분이 올라가셔서 아주 태극기를 힘차게 힘차게 흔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일단 좀 건너가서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는 뭐 노래자랑 뭐 그런 축제가 있다고 합니다. 군항제 축제. 그래서 열심히, 저게 굉장히 힘이 듭니다. 대형 태극기가라서 몇 번 흔들고 나면은 아주 그냥 팔에 기운이 쏙 빠집니다. 예, 주변 환경은 이렇습니다. 예, 여기가 진해 중원 로타리. 예, 중원 로타리입니다. 잠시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직 우리 서명대가 이제 막 준비를 해서 일단은 한번, 예, 역시 진해는 벚꽃의 고장이에요. 벚꽃. 아주 벚꽃이 만발해서 이제는 만개를 해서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 예, 저기 케이블카도 이제 여기가 그 노래자랑, 그 진해 노래자랑을 아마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지금 무대도 다 세팅이 돼가 있네요. 몇 시부터 하려는지.
예, 아주 보기가 좋네요. 예, 아주 보기가 좋아요. 오늘 그 서명운동은 그 우리은행 진해 중원로타리 우리은행 옆에 거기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또 앞에는 이렇게 중원로타리 광장, 오늘 또 뭐 노래자랑 뭐 그런 오늘 와서 절정의 그 축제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서명운동을 많이 할 것으로 예래 보입니다. 어제도 아주 그 많은 성과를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뭐 이야기 방송에서 어제부터 실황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 그냥 주변 스케치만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 그 접수처 그냥 우리은행 바로 옆에 요렇게 지금 자리를 잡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주변 스케치만 하고 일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가 많이 좀 혼잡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번 주변만 좀 돌아보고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주 보기가 좋아요. 벚꽃이 아주 저 만개가 됐어요. 만개가 돼서, 예, 여기 오늘 군항제 그 축제 노래자랑 뭐 56회네요. 올해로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예, 벚꽃이 아주 보기가 좋아요. 그렇죠. 예, 여기는 우리 애국당 접수처 준비를 이제 다 마쳤습니다. 이제
네, 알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주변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제 예, 그 접수처 뒤에는 그 참전 전후에서 그렇게 사진전을 하고 있네.
내 자체 아프는데 세 개는 그러다가 이거 그거 해가 대구하는 거 보여. 전화번호 세 개는 보내는 거 내 자체 아프네. 있네. 내가 두 개 지었어.
예, 이렇게 사진전 우리 그 월남전, 그 다음에 6.25 등 이렇게 사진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진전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도 이제는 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이런 유공자들에게 대해서 이제 좀 많은 혜택이 가서 나라가 위급에 처할 때 그 누구라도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는 그러한 계기를 마련해 줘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여기가 이제 여기 이제 유공자 전후에서 나오셔서 이렇게 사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 태극기 부대는가 봐.
예,
나도 서울 갔다 왔거든, 여기서.
잠깐만요.
나도 서울에 한 번 갔다 왔어요. 자주 못 가고 바빠가지고. 이거 보세요.
국본으로 가세요?
예?
국본?
뭐야?
국본 그 대한문 쪽으로 가시냐고.
예. 어때? 요 태극기 부대 요. 진해에서 버스 한 대 갔거든요.
매주 가시는 건 아니죠.
예, 한 번 갔다 왔어, 나는.
3월 1일 날.
아니면 작년인가? 작년에.
꾸준하게 참석을 해주셔야지. 그 우리의 그 젊은이들이 이제는 이런 것도 좀 보고, 그 우리의 할아버지, 아버지가 이렇게 목숨을 바쳐서 목숨을 걸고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셨다는 것 정도는 아셔야 합니다. 이제. 예?
월남 갔다 와서
예.
이 월남 바람에 이렇게 경제가 발전됐다고.
아이, 그럼요.
맞지?
예.
고속도로 전부.
예. 이게 다 이게 어르신들께서 목숨을 다 이렇게 바치시가 걸고,
그것이 뭐 우리가 그러니까 월남 바람에 우리가 이 경제가 좋아졌다니까.
그 요즘 참 젊은이들이 이게 모르니까, 예, 그걸 이제 깨우쳐 줘야 돼요.
뭐 모르고 있다 보니까 몰라.
자, 요렇게 이제 우리 그 어르신들이 참 목숨을 걸고 우리나라에 아무것도 없는 그야말로 달러를 벌기 위해서 이렇게 목숨을 걸고 나라를 위해서 애쓰셨습니다. 아직도 월남전 참전 용사분들은 아직도 살아 계십니다. 또 고엽제라든지 각종 부상으로 인해서 아직 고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런데 이분들에 대한 처우가 너무나 형편이 없다. 이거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자, 대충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만 하고 우리가 너무나 이거는 우리의 소중한 자료들입니다. 자료들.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이 이런 것을 많이 보고 할아버지, 아버지 세대가 어떻게 나라를 일으키셨는가, 지키셨는가, 발전시키셨는가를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 진해 참전용사분들. 여기는 이제 우리 그 천만인 서명운동본부 그 바로 그 뒤에서 이제 이렇게 전시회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경남의 많은 애국 시민 여러분들 나오셔서 서명도 하시고 요 소중한 요런 자료들도 한번 좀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각종 단체에서 나와서 이렇게 지금 뭐 홍보도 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는 뭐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나와서 또 하고 있고, 여기는 또 안내소, 뭐 외국인들도 많이 왔습니다. 여기 관광 안내소, 관광 안내소. 이제 안전을 위해서 또 경찰들도 이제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뭐 의료지원센터도 있고, 여기 뭐 또 외국인들을 위해서 뭐 통역하는 것도 있고, 예, 뭐 농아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수화 통역도 해주시고 계시네요. 뭐 벚꽃나무 아래서 참 좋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여기서 뭐 이야기 방송에서 나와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방송을 해야 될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주변 스케치만 이렇게 하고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데 뭐 있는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방송을 여기서 저는 이제 종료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 예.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하네요. 주변 스케치. 아, 역시 진해는 벚꽃의 고장이에요. 산에도 벚꽃. 온 천지가 지금 뭐 벚꽃으로 둘러싸여 있네요. 벚꽃. 아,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일단은 방송을 종료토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방송을 종료를 하고, 일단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 이야기 방송에서 오늘 실황을 하기 때문에, 예, 많은 그 유튜브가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26일, 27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